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드라이버 기본기 이 편입니다. 오늘 이 드라이버 기본기 이 편을 보시면 여러분 드라이버를 안 죽는 드라이버, 오비 없는 드라이버를 치실 수 있는 방법을 확실하게 가져가신다고 제가 정말 장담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정말 이 레슨으로 많은 제 회원님들을 정말 필드 가면 오비가 너무 많이 나시는 분들을 오비를 진짜 뭐 하나 또는 아예 안 나고 이렇게 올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드렸거든요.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번째 편은 안 죽는 드라이버 샷이 목표예요. 자, 첫 번째 편은 기본, 정말 기본기죠. 이렇게 휘두르는 거. 여러분 휘두르는 게 일단 된 다음에 이 어, 편을 보셔야 되세요. 자, 안 죽는 드라이버 샷을 제가 어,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그 뉴질랜드에서 어, 원래 골프를 쳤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이민을 가서 그 한 이십 년 전에 뉴질랜드에서 양용은 프로님을 만났어요. 그 양용은 프로님이 그 시절에 이제 어, 신인왕을 받고 뉴질랜드 오셔서 그 프로암 대회가 있었는데 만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양용은 프로님이 일 등을 하고 제가 이 등을 했는데, 제가 그 양용은 프로님의 샷을 보고 정말 감탄하고 정말 쇼크를 먹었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드라이버를 치면 뉴질랜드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휘어치는 샷을 많이 구사하고 낮게 치고 그랬었는데, 정말 매 샷을 진짜 드라이버를 똑바로 똑바로 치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높은 탄도로 똑바로 치는지 너무너무 궁금하고 어, 그 시합 이후에 제가 진짜 고민에 빠졌었습니다. 그래서 탄생한 게 이 연습 방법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연습 방법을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선수들을 보면은 어, 드라이브 칠 때 뭔 무슨 생각하세요 하면 리듬을 생각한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그 리듬에 대해서 연습을 하시나요? 리듬이 뭘까요? 리듬은 리듬이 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궁금하실 것 같아서. 리듬은 기본적으로 오른쪽, 왼쪽 이렇게 전체 스윙 템포가 있는데, 전체 스윙의 그 흐름을 굉장히 순서에 맞춰서 가져갈 수 있게 되는 거고, 그것이 일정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 리듬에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 이 발에 대한 부분이 있어요. 발을 빼놓고 리듬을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른발, 왼발, 스윙 이런 형태로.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 리듬에는 그 헤드 무게가 있습니다. 오른발, 왼발, 스윙. 제가 한번 오른발, 왼발 스윙으로 한번 쳐볼까요? 약간 느낌을 과장되게 해서 이렇게 칠 수 있어요. 제가 그냥 대충 발만 신경 쓰고 쳐봤는데 이 발의 느낌이 있고 그 다음에 이 클럽 헤드가 있어요. 이 헤드의 무게를 우리가 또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헤드의 무게. 그래서 발과 헤드, 발과 클럽 헤드. 그리고 이 클럽 헤드에는 이 중력이라는 게 있죠. 올라갈 때 느리고 내려올 때 빨라지고 빨라지고. 당연히 밑에서 빨라지잖아요. 그 이유가 중력 때문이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 일을 할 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그때 내 힘을 주면 굉장히 효율적이겠죠. 이게 그네라고 생각했을 때 아이가 그네를 타고 있는데 이 그네를 아빠가 밀어줄 건데 언제 밀어주는 게 여러분 제일 효과적일까요? 언제 미는 게 좋을까요? 요때 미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여기서일까요? 아니면 내려올 때 요때 밀어줄까요? 내려올 때 미는 게 가장 효과적이겠죠. 중력에다가 아빠의 손에 이 힘을 살짝 보태주는 거예요. 이때 이렇게 밀어도 안 되겠죠. 너무 확 미는 것도 아니고 부드럽게 밀어주는 거겠죠. 그래서 백스윙에서 자연스럽게 중심 이동이 되고 스윙 이렇게 부드럽게 칠 수 있으면 일정한 리듬을 할 수 있어요. 자, 이것이 리듬인데 이 전 과정을 여러분이 하라 그러면은 <laughs> 해보세요 하면 하실 수 있는 분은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그게 가능해질 수 있게 여러분의 스윙의 그 바디 컨트롤과 클럽 컨트롤을 잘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 하면 제가 우선은 아이언으로 여러분 해보시면 좋아요. 제가 이 연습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요. 정말 천천히 아주 느리게 스윙하는 겁니다. 사실 제가 연습한 거는 이렇게 천천히 아니었는데 제가 제 회원님들한테 할 때는 정말 이렇게까지 천천히를 하게끔 해요. 이 정도로. 내가 어, 칠 번 아이언으로 얼마나 거리를 더 짧게 보낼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정말 테스트하면서 해보세요. 단지 풀스윙으로 하셔야 됩니다. 풀스윙으로. 이렇게. 이게 좀 어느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 점차 점차 전체 스피드를 올리는 건데, 근데 아마 해보세요. 이게 진짜 잘 안 될 겁니다. 하시는 분이 거의 없어요. 거의 어떻게 되냐면 어, 정말 해보세요. 거의 이렇게 됩니다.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렇게 정말 힘이 팍 들어가면서 어, 스윙이 그냥 끊어지게 돼요.
그래서 내가 얼마나 최대한, 최대한의, 최대, 최소한의 힘으로 천천히 느리게 할 수 있는가를 많이 연습해 보면 내 body의 컨트롤 능력을 향상시키고, 그리고 클럽과 이 전체 과정을 내가 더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클럽 페이스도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정말 영 점 몇 초 안에 확 지나갈 때는 어, 오비 났어 이렇게 되다가도 이렇게 천천히 해보잖아요. 여러분이 어, 예를 들어 칠 번 아이언으로 한 백 미터 정도 보내는 거는 어느 범위 안에 굉장히 쉽게 딱딱딱 따박따박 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보시고, 이게 그래서 가능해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좀 어느 정도 가능하면 드라이버로 또 해볼게요. 드라이버도 마찬가지로 정말 천천히, 아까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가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정말 살살 쳤는데도 지금 한 이백 미터가 갔는데요. 여러분이 해보시면 아세요. 내가 이렇게까지 살살 쳤는데 어, 백팔십 미터가 가? 이백 미터가 가? 이런 느낌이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느 범위 안에 어, 계속 떨어뜨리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오늘 이 왼쪽 십 미터, 오른쪽 십 미터 또는 왼쪽 십오 미터, 오른쪽 십오 미터 그 어떤 범위를 정하세요. 그래서 그 범위 안에 몇 개 연속으로 집어넣을 수 있는지를 연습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은 힘껏 그냥 드라이버를 칠 때보다 훨씬 내가 어, 페이스 컨트롤이라든지 모든 걸 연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 다섯 개가 오늘 기록이었다. 그럼 다음번 연습장에 와, 오셨을 때, 어, 그걸 기-, 메모를 해놨다가 이제 그것을 뛰어넘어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그것이 열 개가 되고 스무 개가 되잖아요. 그러면 스피드를 거기서부터 올리는 거예요. 열 개 정도 연속으로 그 범위 안에 넣을 수 있으면 조금씩 더 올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조금씩 더 올려줍니다. 그래서 점차 점차 전체 움직임을 약간씩 약간씩 빠르게 하면은요, 나중에는 여러분이 원래 힘껏 쳤던 정도의 거리를 훨씬 효율적인 힘으로 그 거리를 보내면서도 어느 범위 안에 계속 공을 안착시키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리듬이라는 게 뭔지 그것을 만들 수 있는 body control이 되고 그 전체 페이스 컨트롤도 할 수 있고 그 상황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여러분이 아, 나는 도저히 안 된다, 도저히 천천히 치는 게 불가능하고 살살 툭툭 컨트롤 샷이 바디 컨트롤이 너무 불가능하다 하시는 분들이 아마 힘을 어떻게 빼냐 하는 게 궁금하실 거예요. 그 방법을 좀 알려드릴 텐데요. 첫 번째 방법은, 첫 번째 방법은 한 쓰리쿼터 정도 스윙을 하면서요, 입으로 아 하고 소리를 내면서 쳐보는 겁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하면서 소리를 내보겠습니다. 아, 아, 저도 지금 <laughs> 목소리가 떨렸는데 제가 이걸 연습했을 때는 실제로 저 회원님들 앞에서는 조금 더 제대로 소리가 나거든요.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갔다가 아, 이렇게 소리를 내고 치면은 이 상체 쪽에 목 쪽에 좀 더 힘을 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운스윙 할 때 윽 이렇게 <laughs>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힘을 좀 뺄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이렇게 예를 들어 옆에 사람이 있는 연습장이면은 그 이 연습을 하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랬을 때는 그냥 입만 벌리고 있어도 괜찮아요. 입을 벌린 상태에서 아 벌리고 벌리 <laughs> 벌리거나 아니면은 혀를 이렇게 이렇게 이빨로 이렇게 깨물고 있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해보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굉장히 상체 쪽에 힘을 좀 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체가 더 잘 움직이게 만듭니다. 그리고 때때로 이제 목에 정말 힘이 많이 경직되고 윽 하면서 힘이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 근데 사실 목에는 어느 정도 힘을 우리가 뺄 수 있어야 가동성이 더 생기거든요. 그래서 목이 우리 스윙할 때 왼쪽으로 이만큼 돌아가고 오른쪽으로 이만큼 돌아갈 수 있어야 되죠. 왜냐하면 백스윙하면 그만큼 목이 돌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어깨나 골반은 서로서로 도와서 돌아가지만 경추는 혼자 구십 도, 팔십 도, 구십 도를 이렇게 돌아가야 되거든요. 백스윙 피니시까지 가면 백스윙 피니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경추를 부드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밴드 같은 거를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쭉 늘리세요. 그러면 제 견갑이 이렇게 딱 조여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이걸 버블 헤드라고 하는데, 고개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그 강아지 그 저기 자동차에 보면 강아지가 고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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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아시죠? 그것처럼 이렇게 버블 헤드를 해줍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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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힘을 빼는 거예요. 그럼 힘을 굉장히 이렇게 잘 뺄 수 있구나 하는 사실을 아실 거예요. 이게 서서 안 되면 누워서 해도 괜찮아요. 그렇게 해주면 아, 약간 학습이 된 거죠. 내가 목 쪽에 좀 힘을 뺄 수 있구나. 아, 이렇게 이렇게 힘을 빼놨어요. 그 상태에서 또 쳐봅니다. 목에 힘을 빼놓고 그 다음에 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이 목 쪽에 힘을 빼고 그리고 윽 힘을 안 주고 부드럽게 휘두르면서 일정한 리듬을 만들면서 그러면서 이 헤드 무게도 느낄 수 있고 내 바, 몸도 컨트롤할 수 있고, 그래서 안 죽는 드라이버 샷을 어떻게 컨트롤해야 되는지를 또 계속 그 약간 competition을 하면서, 그쵸? 그렇게 연습하시면 좋아요. 어, 또 특별히 이게 약간 멘탈 연습도 되는 게, 이 어느 범위 안에 내가 계속 한 열 개 정도를 보-, 넣는다. 열 개가 목표다. 그러면은 아홉 개에서 여러분 계속 탈락이 되잖아요. 그럼 어느 순간 아홉 개가 여덟 개, 일곱 개 막 이러다가 아홉 개째 연속이 딱 됐어요. 그러면 열 개째 이제 성공을 하려고 할 때 이게 뭐라고 <laughs> 혼자 하는 게임인데도 약간 필드에서의 그, 어, pressure와 크게 다르지 않은 느낌을 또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좋은 방법이니까 이렇게 한번 연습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